안녕하세요. 오늘은 집에서 에어플라이어 같은 걸로 간단하게 드실 수 있는 돼지고기 바베큐 소개해 드릴게요. 일단 고기를 준비하시는데요. 고기는 반드시 이렇게 덩어리 고기여야 돼요. 그 얇게 자른 그 삼겹살 같은 거는 잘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반드시 이런 덩어리 고기를 사셔서 이런 식으로 깊게 자르는 거예요. 안에 거의 잘라지기 바로 직전까지 깊게, 그 다음에 약간 촘촘하게 이 그 칼집을 내주시는 거예요. 약간 촘촘하게 칼집을 내주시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자, 이 에어플라이어에 준비된 고기를 넣습니다. 에어플라이어에 준비된 고기를 넣고 이십 분 돌려주시면 됩니다. 각 에어플라이어마다 약간 파워가 다르기 때문에 그 시간은 이십 분 전후에서 보시면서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위쪽이 다 익으면 한번 뒤집어 주셔야 돼요. 뒤집은 다음에는 오 분에서 십 분 정도예요. 자, 이렇게 겉이 바삭바삭하게 하면 다 익은 거예요. 자르실 때는 최대한 얇게 써는 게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두껍게 썰면 좀 맛이 없어요. 훨씬 더 얇게 썰어야 됩니다. 그리고 이게 되게 뜨겁기 때문에 포크 같은 걸 이렇게 잡으시고 살짝 얇게 썰으시면 됩니다. 잘라놓은 고기를 보시면 안에는 촉촉하고 굉장히 부드러워요. 근데 밖에는 또 약간 바삭바삭거리는, 바삭바삭거리기 때문에 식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완성된 고기는 그냥 드셔도 되고, 소금 간을 적절하게 하셨을 때는 그냥 드셔도 되고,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 삼겹살처럼 그 참기름장에다 찍어 드시면 됩니다.